안녕하세요. 미국과 국제사회 바로알기 방송의 마이클 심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캘리포니아에서 어, 이 주지사 개빈 뉴섬이 드디어 트럼프 대통령에게 불체자와 관련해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게 그 캘리포니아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불법이 난무하는 완전히 이 사회주의 이 좌파주의인데, 이 캘리포니아에서 뭐 <clears throat> 엄청나게 많은 어, 그 위헌적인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 캘리포니아에서 <clears throat> 가장 그 이 벌어지는 많은 위헌적인 일들, 위법적인 일들 중에서도 매우 그 이 무섭고 <clears throat> 위험하고 한 일이 뭐냐면은 이 불체자들에게 씨디엘 라이센스를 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씨디엘 라이센스가 이제 뭔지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어, 영어로 씨디엘은 Commercial Driver's License의 약자인데, 이게 이제 <clears throat> 그 뭐 상용 운전면허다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겠죠. 아, 그런데 에, 이제 뭐 한국에서 우리가 뭐 이종 면허, 일종 면허 이렇게 뭐 특수 면허 이렇게 있는데, 이 미국의 씨디엘은 어, 트럭이라든가 큰 트랙터 트레일러 같은 이러한 상업용 어, 그 이 차량을 운전할 수 있는 운전면허증이 씨디엘입니다. 근데 캘리포니아가 이 씨디엘 라이센스를 불법 체류자들에게 막 남발을 하는 거예요. 이 주는, 캘리포니아 주는 뭐 대통령 선거할 때도 국적도 묻지 않고 투표권도 묻지 않고 그냥 이름만 대고 주소만 대면 이 투표를 하게 하는 그러한 주인데, 운전면허증 같은 거 뭐 불법으로 이렇게 허가하는 거는 아무것도 아닌 걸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개빈 뉴섬이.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어, 그 연방 교통부 장관의 그 샨 더피라는 사람이 이제 교통부 장관인데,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 캘리포니아의 이러한 이 막무가내로 불체자들에게 상업용 트럭 라이센스 주는 것을 제재하겠다라고 어, 팔월 달에 큰 사고가 나서 플로리다에서 그 이후에 이런 이야기, 그 연방에서 캘리포니아를 단속하겠다라고 나오니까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지난 아, 한 이 개월 반 정도 계속해서 우리는 연방하고 투쟁을 하겠다.
아, 캘리포니아 주법에 의해서 우리가 운전면허증을 어, 발급한 것은 아무런 법적인 하자가 없는데 연방에서 이런 식으로 어, 그 주의 그 여러 가지 일을 월권 행위를 하면서 제재를 하려고 한다. 연방 법원에서 뭐 싸우겠다. 이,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개빈 뉴섬이. 그런데 보기 좋게 자발적으로 어, 이 씨디엘 라이센스를 만 칠천 개나 지금 취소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팔월 중순쯤에 약 한, 한 삼 개월쯤 전, 전이죠. 플로리다 주에서 어, 캘리포니아 주 면허를 가진 큰 그 트랙터 트레일러, 씨디엘, 완전 불법 체류자인데 인도계입니다. 미국의 불법으로 멕시코를 통해서 입국을 해서 어, 이 캘리포니아에서 씨디엘 라이센스를 땄는데 이 운전면허증에 열 번이나 떨어졌다고 그래요. 열 번. 한두 번도 아니고 열 번을 떨어졌는데 열한 번째 어떻게 붙었는지 매우 의문입니다. 근데 입국도 불법이고 체류도 불법이고 모든 게 불법인 이런 어, 친구를 어, 이 운전면허증을 씨디엘을 보게 해가지고 캘리포니아가 이 상업용 라이센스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취직을 해가지고 이 면허를 가지고 뭐 미국의 오십 개 주를 이제 종횡무진을 하고 다녔겠죠. 그러다가 플로리다에서 완전 그 고속도로에서 어처구니 없이 말도 안 되는 유턴을 중간에서 해버리면서 고속도로를 뭐 한 칠십, 팔십으로 달리고 있었던 차가 그냥 와서 옆구리를 받는 바람에 예, 뭐 그냥 즉사해버렸습니다. 그때 한 세 명 정도가 죽었는데 이 일을 가지고 이제 플로리다 주정부가, 주정부의 관리들, 주지사 드샌티스 주지사는 물론이고 어, 주의 관리들, 특히 그 주의 검찰총장이 엄청나게 그 분노를 했어요. 어, 그래서 캘리포니아를 sue를 하고 연방교통부에다가 이 캘리포니아 주 라이센스를 가진 인간들이 우리 주에 들어와 가지고 이런 식으로 불법 체류자고 자격증 없는 애들이 캘리포니아 라이센스를 가지고 운전하다 이렇게 사고를 냈는데 인명피해가 났다. 이걸 스탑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어, 연방 그 교통부에서 캘리포니아 주에다가 통보를 했죠. 니들이 어, 그 불법 체류자에게 상업용 라이센스 주는 것은 연방법 위반이기 때문에 제재하라.
그랬더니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팔월 달에 그럴 수 없다. 우리는 이런 그 면허증을 불법 체류자에게 주는 것은 아무런 그 이 주법상 아, 하자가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만약에 연방에서 계속해서 압력을 넣으면은 우리는 소송을 하겠다. 뭐 이따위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꼬리를 내린 건데, 어, 연방교통부가 캘리포니아에서 감사를 했는데 약 육만 이천 개의 상업용 씨디엘 라이센스가 불법 체류자들에게 그 이슈가 됐다고 그래요. 어, 그러니까 어, 개빈 뉴섬이 또 받아치고 그랬습니다. 그때가 아마 구월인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 어, 아무 문제가 없다. 어, 이것은 캘리포니아 주법에 아무런 하자 없이 나가기 때문에 예, 우리는 이 라이센스를, 운전면허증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미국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오십 개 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운전면허증은 주에서 이제 발급을 하는 건데 각 주가. 그래서 운전면허증을 발급하는 이제 조건이나 나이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오십 개 연방이 어느 주에서든 운전면허증을 발급을 하면 나머지 사십구 개 주에서 그 운전면허증을 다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캘리포니아에서 불법 체류자에게 이러한 그 상업용 라이센스, 특수 씨디엘 라이센스를 엉망으로 발급을 해도 이게 나머지 사십구 주에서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연방에서 이거를 막겠다 그러는 거예요. 캘리포니아가 불법적으로 어, 발행한 씨디엘 라이센스를 어, 자체 조사해서 어, 말소시켜라, 취소시켜라, 아, 운전면허를 무효화하라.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은 어, 연방 정부가 아, 캘리포니아가 발행한 모든 라이센스를 다 무효화해서 캘리포니아 주정, 그러니까 씨디엘 라이센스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상업용 라이센스. 캘리포니아 주 경계선을 넘는 순간 아, 그 예, 캘리포니아 발행 씨디엘 라이센스는 무효가 되는, 아, 그래서 불법화하겠다라고 연방이 으름장을 놓은 겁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제 캘리포니아의 씨디엘 라이센스를 가진 사람들이 어, 미국 시민이고 합법적으로 딴 사람도 이제 뭐 옆에 주로 트럭을 가지고 네바다도 아리조나고 뭐 어디 가다가 아, 경계선에서 조사를 하게 되면은 캘리포니아 씨디엘 라이센스를 어, 인정하지 않는 사태가 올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겁을 먹고 캘리포니아 이 개빈 뉴섬 주지사가 완전히 그 극좌파 이제 사회주의 거의 그 이게 인간 쓰레기라고 봐야 되는데 캘리포니아 주지사 하기 전에 그 샌프란시스코 시장을 했었습니다. 그 샌프란시스코 시장 할 때 뭐 부정부패 같은 거는 말도 못하지만은 가장 그 이 옳지 않은 만인의 지탄을 받아서 마땅할 행동을 한 게 그 자기 부하 직원의 부인을 건드렸어요. 그 저 캘리포니아에서 완전 이 쓰레기입니다. 그런데 에, 도덕적인 면만 쓰레기가 아니라 사상적으로도 완전히 거의 그 공산주의자와 가까운 극좌 사회주의자인데, 이 친구가 뭐가 좋다고 자꾸 이 캘리포니아 사람들은 뭐 하긴 뭐 같은 좌파 주니까 이 친구를 계속해서 뽑겠지만은, 아무튼 뭐 다행인 것은 이 캘리포니아는 주지사를 두 번 이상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그만두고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 개빈 뉴섬이 싸우겠다고, 트럼프 행정부와 싸우겠다고 하다가 이제 꼬리를 딱 내린 겁니다. 왜냐? 아, 모든 캘리포니아가 발행한 씨디엘 라이센스를 주 경계선을 넘는 순간 무효화하려고 어, 연방에서, 연방교통부가 아, 이 얼음장을 놓으니까 바로 꼬리를 내린 거죠. 그리고 자체적으로 조사를 해가지고 일단 아, 만 칠천 개의 씨디엘 라이센스를 어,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육십 일 후에 이 만 칠천 명이 가지고 있는 씨디엘 라이센스가 무효화된다라고 레터를 보냈어요. 자, 그러니까 여태까지 뭐 이 만 칠천 명의 기준이 뭐냐면은 어, 연방 어, 교통부가 어느 주에서든지 씨디엘 라이센스를 발행하면은 어, 그 에이치원비에이인가 뭐 하고 에이치원 투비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그 비자 종류는 어, 잘 기억이 안 납니다만은 어, 에이치원비 비자 중에 두 개의 캐테고리 정도를 가진 외국인만 씨디엘 라이센스를 어, 취득할 수 있다라는 연방교통부에서 법을 어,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이제 트럭 운전사들이 모자르기 때문에 뭐 캐나다나 뭐 호주나 영국이나 이런데 그 운전사들이 와가지고 미국의 큰 그 트랙터 트레일러를 운전을 아주 오래전부터 하고 있어요. 한 이삼십 년 전부터. 어, 그리고 이게 계속해서, 어, 한 달에 한 이십 일 정도 이상을 대륙 횡단 같은 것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일 년에 십만 불 이상 버는 것은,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일억 오천 정도 되겠죠. 십만 불 이상 버는 거는 아주 쉽습니다. 그래서 보통 뭐 십이만 불, 십삼만 불 이렇게 트럭 운전을 해서 버는데, 그런데 이 합법적으로 이제 미국의 운전 그 이 큰 트랙터 트레일러 회사에서 신청 그 이 잡을 신청을 해서 어, 호주든 캐나다든 어, 그 미국 대사관에서 정식으로 어, 이 취업 비자를 받아가지고 들어온 사람들이 씨디엘 라이센스를 따서 운전하면 외국인도 운전을 할 수 있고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입국도 불법으로 멕시코로 담 넘어 들어왔고 아무런 적도 없는데 여기서 가짜 신분증을 가지고 신청을 하는지 알면서도 이 상용 라이센스를 막 발급을 한 거예요. 캘리포니아는 육만 이천 명에게 발급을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지금 일단 만 칠천 명을 캘리포니아가 자진해서 이 라이센스를 없애기로 한 건데, 연방 보조금을 끊는 거는 물론이고 캘리포니아의 모든 씨디엘 라이센스를 무효화하겠다. 주경계선을 넘는 순간. 그러니까 이제 캘리포니아가 할 수 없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면허 취소를 했는데, 왜 육만 이천 명 중에서 만 칠천 개만 했는지는 아마도 이 친구들이 그 이 개빈 뉴섬과 그 완전히 이 사회주의 좌파, 극좌파 주정부에 있는 주교통부 장관이라든가 주지사를 비롯한 이 인간들이 어, 구월에 연방교통부가 그러한 법을 발령을 했기 때문에 구월 이전에 발급한 그 씨디엘은 소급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인정한다라는 뭐 이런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결국은 어, 많은 불법적으로 씨디엘을 가진 사람들이 자진 그 이 뭐 반납을 한다거나 하지는 않겠지만은, 이 캘리포니아에서 불법 체류자가 씨디엘 라이센스를 신청하는 게 일 년에 한 이십만 명 정도 된다고 그래요. 물론 이 씨디엘 라이센스는 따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큰 그 트랙터 트레일러 같은 거로 후진 같은 것도 해서 하는 그 실기 같은데 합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쉽질 않아요. 어, 그래서 어, 일 년에 한 이십만 명 정도의 불법 체류자들이 씨디엘 라이센스를 신청을 하는데, 이게 지금 갑자기 떨어져 가지고 일 년에 약 만 명 정도밖에 신청을 안 하는 것으로 이렇게 확 줄 것으로 이제 전망을 했습니다. 물론 이 만 명은 거의 불법 체류자들이 아마 없고, 어, 뭐 그래도 있을 거예요. 캘리포니아는 뭐 워낙 이 엉망인 주니까. 아, 그런데 아마 거부, 거의 대부분, 어, 이 합법적으로 입국한 사람들이 이제 이 씨디엘 라이센스를 신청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듯이 캘리포니아는 여러분들 너무너무 끔찍할 정도로 어, 이 좌파주가 돼가지고 운전면허증을 자격이 없는 불법 체류자들한테 막 줘가지고 어, 이 플로리다뿐만 아니라 아, 아리조나하고 네바다주에서도 사고가 나가지고 불법 체류자가 운전하는 큰 트럭과 사고가 나서 사람이 인명피해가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듯이 캘리포니아가 다른 건 몰라도 이런 큰 트랙, 트랙터 트레일러를 자격 없는 사람들에게 문, 이, 이 운전면허증을 줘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거는 이제 interstate commerce라고 그래가지고 어, 주와 주를 넘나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트럭들이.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기 라이센스를 가지고 큰 트럭을 몰고 다른 주에 막 들어가 가지고 운전을 하고 하는데, 지금 많은 그 주들이 예, 엄청나게 극노해 있고 어, 연방교통부에다가 완전히 뭐 민원 정도가 아니라 이제 소송을 한 거죠. 그러니까 아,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정식으로 캘리포니아를 sue를 하려고 어, 하니까 꼬리를 접으면서 자기네들이 스스로 만 칠천 개나 이렇게 취소 통보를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씨디엘 가지고 어, 이렇게 운전을 해서 먹고 살던 이 불법 체류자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이제 이 중에 만 칠천 명이 에, 뭘, 어, 이제 뭘 해 먹고 살지 다른 잡을 찾아야 되겠죠. 아니면 뭐, 어, 연방이민국에 검거돼 가지고 강제로 추방을 당하든가. 어, 이런 게 지금 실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캘리포니아에 있는 사람들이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게 이 개빈 뉴섬 이 극좌파 정부가 이런 식으로 어, 아무런 그 자격도 없는 이런 사람들한테 큰 트랙터 트레일러를 몰도록 운전면허증을 내줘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제 싼 임금에 각 회사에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트럭 회사에서 일을 하게 하는 거죠. 어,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이 미 민주당이 이민, 이민자들에게 매우 우호적인 정책을 어, 피고 있다라고 아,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영주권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고 불법적으로 입국한 사람들을 받아서 불법적으로 어, 자격이 없는 사람들을 이 별의별 라이센스를 다 줘가지고 일을 하게 하는 이유는 이 사람들이 불체자이기 때문에 에, 임금 그 요구를, 어, 임금 인상 요구도 하지 않고 또 노조 같은데 가입도 하지 않고 그냥, 어, 체류 신분 때문에 입을 다물고 일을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캘리포니아에. 그러니까 이 캘리포니아 극좌파 이 민주당 정권은 캘리포니아뿐만 아니라 뭐 뉴욕이나 다른 이 민주당이 집권하고 있는 이런 sanctuary state나 sanctuary 시, sanctuary라는 말 여러분들 뭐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sanctuary라는 것은 이 불법 체류자들이 와도 어, 정부가, 로컬 정부가, 지방 정부가 보호해 주겠다라는 에, 그런 그 은신처를 합법적으로 지방 정부가 만들어 주겠다 하는 그러한 도시나 그러한 주 보고 sanctuary city, sanctuary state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sanctuary state 중에서 가장 어, 그 큰 주가 이 캘리포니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엄청나게 들어와 가지고 불법 체류자들이 일하는데 그 이유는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십시오. 이 사람들이 마음이 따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체류 신분 문제를 해결을 안 해주고 고용을 함으로써 임금 인상 요구가 없고 노조에 가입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 어렵고 힘들고 남이 피하는 그러한 일들을 이 사람들한테 맡기면 인건비 인상도 많이 안 되고 노동비도 이런 효과를 불법적으로 보려고 하는 게 이 민주당의 작전인 거예요. 공화당은 그 반면에 합법적으로 이민을 받아들여 가지고 취업비자나 영주권을 주자 하는 정책이 공화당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민주당과 공화당에 대해서 거꾸로 알고 있는 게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는 이 불법 체류자들을 환영하고 받는 이유가 sanctuary state, 이 좌파 민주당 주는 이제 투표를 하게 하는 거죠. 불법적으로. 그래서 대통령 선거고 뭐 상원 국회의원 시장 선거고 그냥 어 뭐 신분을 묻지 않고 유권자 등록한 것도 묻지 않고 그냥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들이 민주당을 뽑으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게 주지사고 상하원 의원이고 뭐, 어, 이 시장이고 이게 제대로 된 올바른 투표권을 가진 사람이 뽑은 건지 아닌지 모르는 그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게 저 캘리포니아에. 큰 문제죠. 그래서 이 투표만 하는 게 아니라 불법 체류자들이 여러분들 아시겠습니다만은 이 불법 체류자 신분으로 와서 시장도 되고 시 councilman도 되고 하는 사람이 캘리포니아에 있습니다. 우리 그 한인 중에서도 어, 불법으로 미국에 들어온 사람이 영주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인데 어, 열심히 영어를 배우고 그래가지고 시골에 조그마한 도시, 여기 남가주예요. 여기 캘리포니아에 city councilman에 그 출마해가지고 당선된 사람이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어, 불법 체류자들이 투표만 하는 게 아니라 불법 체류자들이 에, 시장이나 시의원에 당선되는 사례가 있을 정도로 이 캘리포니아는 완전히 엉망입니다. 아, 그런데 이번에 에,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제 한 방 얻어맞고 어, 꼬리를 내린 건데 아마 아, 계속해서 연방행정부가 아, 소송을 하고 본때를 보여줄 것으로 예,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캘리포니아, 아, 저 플로리다에서 사고를 캘리포니아 라이센스 가지고 사고를 낸 이 인도계 친구는 지금 구속이 돼서 아마 한 삼십 년형 이상 내지는 어, 캘리포, 어, 플로리다 주 검찰이 사형을 구형하는 것까지도 고려를 했다가 아마 무기징역으로 바꾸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소한 수십 년 정도는 <clears throat> 살아야 할 것으로 어, 감옥에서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뭐 혹시 중간에 에, 감형이 돼서 뭐 한 십오 년, 이십 년 또는 그보다 전에 나온다고 해도 나오자마자 이제 즉시 예, 미국에서 추방되는 거겠죠. 자, 이런 식으로 다른 많은 공화당주들이 불법 체류자들이 캘리포니아 라이센스를 가지고 운전하는 것을 이제 앞으로 어, 걸리면 어, 이게 이제 큰 문제가 될 것으로 연방교통부가 나서고 있기 때문에 캘리포니아에서 어, 엉, 그 엉망으로 엉터리로 씨디엘 라이센스를 가진 불법 체류자들이 앞으로 어, 주 경계선을 넘어갈 때 예, 섬찟섬찟하면서 어, 넘어 다녀야 되고 아마 그러다가 운전하지 않고 다른 어, 잡을 찾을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니면 뭐 로컬 딜리버리 같은 것만 하든가. 이 큰 문제죠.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개빈 뉴섬 같은 이런 인간은 정말로 이게 사회 악이고 이게 암덩어리입니다. 예, 그런데 이런 게 이제 지금 주지사라고 돼가지고 있는데, 예, 이번에 예, 내년에 이제 캘리포니아 주지사에 뭐 여러 사람이 예, 지금 출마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공화당 아, 출신이 주지사가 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 에, 아직은 어, 약하죠. 공화당이 약합니다. 이 캘리포니아의 많은 유권자들이 에, 절대적으로 한 오십오 퍼센트에서 어, 육십 퍼센트 사이가 지금 캘리포니아 유권자들이 많이 공화당으로 돌아섰어도 어, 오십오 퍼센트에서 한 육십 퍼센트 사이가 민주당을 지지하기 때문에 뭐 공화당이 주지사, 공화당 후보가 주지사 될 가능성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그 가능성은 몇 퍼센트씩이라도 매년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언제 이 캘리포니아가 그 정신을 차리고 올바른 유권자 등록이라든가 voter 아이디라든가 선거에서 철저하게 조사해서 그 유권자들이 미국 시민 중에서도 유권자 등록을 한 사람들만이 투표하는 그런 날이 언제 올지 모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voter 아이디를 캘리포니아가 실시하지 않으면 연방보조금을 끊겠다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희망은 있습니다. 아무튼 씨디엘 하나만이라도 지금 캘리포니아가 스스로 꼬리를 내리면서 자기네들이 자체적으로 면허를 취소하고 있고 일단 만 칠천 개를 취소를 했습니다. 아, 앞으로 더 취소 그 레터가 나갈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꼬리 내린 개빈 뉴섬, 자기네들이 끝까지 트럼프하고 싸우겠다. 뭐 우리 캘리포니아 법에 의해서 정당하게 발급했는데 연방이 뭐 관여할 수 없다라고 나오다가 캘리포니아에서 발급한 씨디엘 라이센스 운전면허 전체를 다 무효화하겠다고 하니까 깨갱하고 이제 꼬리를 내린 이런 그 우스운 꼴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극좌파가 얼마만큼 나쁘고 한심한 짓을 하는지, 예, 그러다가 힘으로, 말로 해서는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연방에서 힘으로 나오니까 그냥 꼬리를 내리는 그런 양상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런 이야기 여러분들과 같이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